얼마 있으면 파이어족 가능할까요? 여러분은 은퇴자금이 얼마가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만약 매달 백만 원씩 십 년 동안 미국 큐큐큐에 투자했다면 파이어 가능할까요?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실제 데이터를 하나하나 정리해봤는데 결과를 보고 정말 소름이 돋았습니다. 오늘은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구월까지 실제 주가와 환율 그리고 배당을 모두 반영해서 매달 백만 원씩 투자했을 때 자산이 어떻게 불어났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시죠. 일. 투자 시뮬레이션 로직 설명. 먼저 투자 방법부터 설명드릴게요. 직장에 들어가고 나면 월 백만 원 정도 적금이나 이티에프에 투자할 텐데요. 저는 가상의 시나리오로 매월 이 일마다 백만 원씩 큐큐큐에 투자를 했습니다. 매달 백만 원 예산, 환율과 주가를 고려해서 살 수 있는 만큼 주식을 매수합니다. 데이터는 실제 큐큐큐의 종가와 환율 종가를 반영했고요. 큐큐큐를 백만 원 사고 남는 잔액은 다음 달로 이월에서 다시 백만 원과 합산합니다. 분기마다 지급되는 배당금은 전액 다시 큐큐큐를 사는 데 사용합니다. 즉 완벽한 적립식 장기 투자 시뮬레이션입니다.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현금은 쌓아두지 않고 전부 재투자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첫 번째 결과 이천십오에서 이천십육 년. 그렇다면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우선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이 년간 꾸준히 투자했을 때를 보겠습니다. 투자 원금 이천사백만 원, 주식평가액 이천육백삼만 원, 즉 이백만 원 정도의 수익이 생긴 거죠. 물론 이 시기에는 아직 큰 차이가 안 나요. 왜냐하면 적립식 투자 초반에는 원금이 쌓이는 기간이기 때문에 수익률보다는 저축과 비슷한 느낌이 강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작은 차이가 시간이 지나면서 얼마나 눈덩이처럼 커지는가입니다. 삼. 두 번째 결과 이천십오에서 이천십팔 년. 그럼 사 년을 채웠을 때는 어떨까요? 투자 원금 사천팔백만 원, 주식평가액 육천오백십오만 원. 여기서부터 차이가 커지기 시작합니다. 원금보다 약 천칠백만 원이 더 불어난 거죠. 단순히 매달 모아둔 돈이 아니라 시장의 성장과 함께 복리 효과가 작동하기 시작했다는 걸 보여줍니다. 사. 세 번째 결과 이천십오에서 이천이십 년. 자, 이제 이천이십 년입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시죠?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시장이 급락했던 시기입니다. 하지만 그 이후 미국 나스닥은 폭발적인 회복을 보여줬습니다. 그 결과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투자했다면 투자 원금 칠천이백만 원, 주식평가액 일억 사천오백팔십삼만 원, 무려 두 배 이상으로 불어났습니다. 이 시점부터는 단순 저축과는 완전히 다른 그림이 보입니다. 이게 바로 장기 투자의 힘입니다. 오. 네 번째 결과 이천십오에서 이천이십이 년. 그럼 팔 년을 채웠을 때는 어떨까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원금은 구천육백만 원을 투자했습니다. 그런데 평가액은 일억 팔천칠백칠십오만 원이 됐습니다. 거의 일억 가까운 차이가 생긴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꾸준히 흔들리지 않고 적립식으로 모아갔을 때 시간이 우리 편이 된다는 겁니다. 육. 마지막 결과 이천십오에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제 드디어 현재 시점까지 깍 채워봅시다. 이천십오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구월까지 정확히 십 년하고 구 개월간 매달 백만 원씩 투자했다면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투자원금 일억 이천구백만 원, 주식평가액 사억 오천백오십사만 원, 무려 삼억 이천만 원 이상이 불어난 겁니다. 단순히 저축만 했다면 원금은 일억 이천구백만 원 그대로였겠죠. 하지만 큐큐큐에 투자한 결과 십 년 만에 자산은 거의 삼 점 오 배 이상으로 불어났습니다. 칠. 정리 및 교훈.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첫째, 장기 투자에서는 시간이 최고의 친구입니다. 둘째, 시장은 중간에 분명 하락도 있었지만 결국 우상향하는 자산에 꾸준히 투자했다면 결과는 압도적이었습니다. 셋째, 복리의 마법은 초반에는 미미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눈덩이 효과를 만들어줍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은 백만 원이 크게 느껴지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면 그 차이는 생각보다 훨씬 크게 다가옵니다. 팔. 여러분께 드리는 질문. 자, 이제 질문을 드려볼게요. 여러분이라면 매달 백만 원씩 큐큐큐에 적립식 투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십 년 뒤 여러분의 자산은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을까요? 저는 이번 데이터를 정리하면서 정말 소름이 돋았습니다. 만약 내가 사회 초년생일 때 정말 이렇게 큐큐큐만 적립식으로 투자했다면 어땠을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계획과 생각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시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파이어족을 향해 함께 달려가는 슬기로운 파이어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